시작.
자,
오메, 오메, 오메. 동동, 동동. 위로. 아이. 대북.
회를, 회를 딱 사가갖고,
저 있어요.
있어요.
회를 사가서 자리에 바다에 싹 깔아놓고 먹자고.
예. 아우, 좋습니다.
분위기 있게.
야, 야, 텐트도 하나 가지고 갈까, 예?
오.
얘 좀 앉아도 되나? <laughs> 폭신폭신하네, 야.
아, 저 살려줘요.
살려줄까?
어떤 사람들은 회에다가 저거 맥주 마시는 사람이 있대요.
어, 어. 니 말을 되게 돌리가 한다.
무슨 사람 있다.
<laughs> 어?
<laughs> 아닌가?
아.
아니, 자기 뭐 맥주 자기 사가 오기 그러면 되지.
<laughs> 니 억수로 말을 돌리가 한다.
자기 술 먹을 사람 술 한 병씩 사가 오기.
<laughs> 어, 어.
그렇지.
아, 말고, <laughs> 혼자 하지 말고, 다시. 차렷 해가, 어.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큰 거만 다 잡아. 갈 수 있어. 큰 거만 다 잡으면 네. 큰 거만 잡아. 작은 거 하지 말고. 눈에 큰, 크게 보이는 거 있지. 그렇지. 아니야, 갈 수 있어. 가. 놓지 마. 놓지 말고 가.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성준이, 니 저번에 끝까지 갔잖아. 못 가는 게 아니지. 네가 끝까지 안 가서 못 가는 건데.
자,
이거는 한 번만 올라갔다 오면 돼. 가.
한 번만 가, 한 번만. 다음 저거 세 번 쳐줄게.
아니야, 괜찮아. 쌤이 꼭 붙잡고 있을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성주야.
잘 올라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성주야, 할 수 있어.
그래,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천천히.
그렇지. 아니야, 올려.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일어나, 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앵앵거리지 말고.
가, 뛰지 말고.
그래.
너 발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왼발도 올리고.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
가, 일어나. 발 올려.
천천히 꼭 잡고.
그렇지.
잡고 천천히 가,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성준아, 오른쪽에 초록색 잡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초록색, 오른쪽에.
오른쪽.
이거 잡, 이거 잡았어.
아니야, 그 앞에 거 노란색. 그 후에 거 노, 그, 그렇지, 바로 올려.
그래.
바로 올려.
잘한다.
그렇지.
됐다, 됐다. 할 수 있다. 성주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화이팅!
왼손 왼손. 갈 수 있어.
다 됐다, 다 됐다. 나와갔다.
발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이거는 한 번만 하면 돼. 갈 수 있어.
한 번만 해라, 한 번만.
자, 일어나.
자, 일어나서.
그렇지.
와, 잘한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두 손 모아.
두 손 모으고 일어서.
오른발 올려. 오른발 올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올려.
아니, 아니, 야, 에이. 야, 다 올라갔는데, 지금. 허성주. 다 됐는데, 니 지금 고구마 올라가면 다 올라갔는데. 에이가, 자식아. 겁나더라. 에이고.
똑같은.
하성주 몇 번? 그래. 세 번.
솔비가 소리도 없이.
그래.
출발.
자, 파이팅. 세 번 연달아 해야 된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두 개씩 맞아. 아니, 발 올려. 왼발 올린 거 맞아. 응, 오른발 더 올려. 오른발 더 올려.
용기는 얼마큼 가는지 한번 보자.
가요. 손 가.
그래.
아. 그렇지.
자,
그렇지.
일어서.
가고. 손 가고 왼손.
일어서.
그렇지.
이렇게. 그래, 그래.
오른발 올리고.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아니, 아니.
그렇지.
더 위에 노란색 잡으면 돼. 일어나요. 오른발 한 발로 일어나면 돼.
위에 봐봐, 위에. 에이, 와 자꾸 내려오노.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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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네 칸, 세 칸 올라가고 신어.
오른발 한 발만 올라가가 한 발로만 일어나요.
고래가 일어나봐, 오른발로.
이거 되나?
오른발로 일어나보라니까.
되지?
야, 내려오지 말고.
된다 카이.
와, 안 될 텐데요.
된다 카이.
오른발 올리갖고 일어서 보라니까.
왼발을 뛰면서
안 될 텐데.
그래, 일어서, 일어서. 그래가 오른발로 일어서. 오른발에
왼손에
이거 되나?
힘 줘. 힘 줘.
아니 왼손에 오른손도 같이 모아요.
이거 안 될 텐데요.
돼요.
된다, 된다. 내려오지 말고.
와,
야,
자, 오른발 올리고 왼발 뛰면서 일어나. 왼발을 뛰어.
아, 이거 안 될 텐데요.
야, 니 성주이 보고 그래 웃었으면서 니 그, 네 칸 올라가고 하면 왜노?
아, 아가 된대요. 왼발 뛰세요.
그래, 자, 할 수 있어.
왼발 뛰면서 가세요. 아니면 왼발을 노란색에 올려.
한 칸 더 올라가 봐.
왼쪽에.
아, 이거 되나?
된다.
왼발을 올려.
된다. 올라가 봐.
안 그러면 왼발을 왼쪽에 노란색에 올려.
여기 코,
아이고,
어? 두 손 모아봐요. 두 손 모아가.
코로 들으시고 입으로.
왼손에 오른손도 모아.
이거 되나?
된다.
자, 크게.
어? 안 될 텐데요.
돼요. 두 손 모아. 그렇지.
크게. 자, 가슴을 쫙 펴.
일어나. 일어나. 오른발로 일어나.
가슴을 쫙 펴봐. 봐.
오른발로 일어나면서 툭.
아이고, 이거 안
툭 뛰어봐.
가슴 쫙 펴.
되네 또.
툭 뛰어봐. 오른발로 툭 일어봐.
다시 크게.
왼발 뛰면서. 왼발 뛰면서 일어나야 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출발.
된다니까.
된다니까. 해보고 안 된다 하지. 빨리 일어나봐요.
일단 일어나 봐라니까. 오른, 오른발.
왼발 뛰고.
자, 한번 일어나 보라니까, 거기서. 준규야, 오른발로 일어나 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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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지 말고. 거기서, 오른, 일어, 한 해보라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안 될 텐데. 아,
거기서 일어, 일어서 봐, 오른발로. 왼발 뛰고, 오른발로 일어서 봐. 팍! 일어서 봐. 힘주고.
이거 안 될 텐데.
해보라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아이고,
일어서 보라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해보자 그래.
아이고, 씨.
니 네 칸 올라갔대.
아, 아,
내려온나?
안 되면 발 올려야 돼. 두 발 다. 왼발도 올려야 돼.
떴어요.
오른발 올리고 왼발 노란색이 올려요.
어, 되고요.
왼쪽에.
그래, 할 수 있다니까 해보라니까.
우와, 안 되겠다.
야, 해보고 안 된다 캐라 좀.
떨어져도 그 자리니까 한번 가봐요.
아이고,
준규야, 해보고 안 된다 그래. 왜 자꾸 하지도 안 하고 안 된다 그래. 아, 오른발 딱 올리가 딱 일어서 보라니까.
시도는 해봐야지. 시도는.
아, 자. 야, 저, 이것도 본드 붙여놨다.
안 돼요. 어, 손 놔요.
나라, 혼나. 혼나, 내려와, 그러면. 내려와. 하강.
안 되면 내려와요.
준규 내려와.
손 놔요.
혼나, 왼손도 나.
해보고 봐. 손 저를 치다가 떨어져도 맨 그 자리니까.
오케이. 오.
괜찮은데. 왜 안 되지?
크게. 아니, 입으로 쉬지, 들으시지 말고 코로 들으셔. 입 다물고.
아,
입으로 내쉬고.
아,
됐었는데 저게 안 잡히네.
그 되는데 왜 안 된다 하는데 저번에도 했으면서.
와, 비가 오다가 했단다.
가슴을 크게 펴봐, 이렇게.
아, 저기 잡았는데 안 잡히네.
팔 꽉 다 펴봐.
저 위에.
더, 더 펴봐. 다 쫙 펴봐.
대기씨,
여기는 올라가도 괜찮은데.
대기씨 이거 갈래요?
잠깐 한번 해보고.
출발.
아,
여기 올라갔다는 괜찮았는데, 여기가.
어디 뻔해서 팔 미터 올라갑니다.
가는 데까지.
자, 비교해보자.
응, 똑같이 가봐. 가는 데까지.
한 팔 미터까지 올라갑니다.
어, 어, 가는 데까지 해봐. 알지? 억수로 힘들면 우야라 그래, 너.
성진은 올라가다가
억수로 힘들면.
억수로
성주이는 올라가다가 뭐 내려온다 소리도 안 하고 손 놔본다.
억수로 힘들면. 어떻게? 못 올라가겠다 이런 생각하면 한 칸만 더 하고 내려오라 그랬지?
어, 저, 저기 너무 빨리 가자.
알겠지?
성주이는 막 손은 그냥 놔본다. 성주이는.
오,
손을 항상 머리 위에 멀리 잡아. 예, 그래 발 올리기 예, 왼손 가고, 예, 예, 오른발, 예, 오른발, 왼발 한 번 더.
성준 화이팅!
파이팅!
자, 올라가다가 분칠함 하고.
오른발, 왼발, 왼발 또
안
아, 했나?
올려요.
하네.
<laughs> 했다, 했다 하네.
오른손, 아! 그렇지, 오른발 올리고,
아하.
아, 하지 말고, 이제.
왼손, 예, 왼발 올리고,
깜짝이야.
성준아, 됐다.
예, 오른손도 올려요.
거기까지 가서 밑에 한 봐. 밑에 한 번 쳐다봐.
앉아봐. 그렇지.
여기 한 봐봐. 아니, 올라가지 말고, 거기, 여기 한 봐봐.
앉았다가
봐라.
왼발 올리고, 왼발 올리고, 왼손 노란색, 예, 오른발 올리고, 예, 그대로 쭉 일어나가 노란색 위에 잡아요.
형아도 안 보고, 선생님도 안 보고,
머리 위에 거.
밑에를 자꾸 봐야 겁이 안 나, 성준아.
그래, 일어나요. 오른발로 손 가요.
밑에 자꾸 봐.
그렇지. 다리는 일어나야지.
그래야지 안 겁난단 말이야.
오른 무릎을 쭉 펴면서 탄력을 이용해야지. 반동.
이래가 팍 일어서면서 잡아.
앉았다가 푹 일어나요.
오른쪽 점인가요?
이게 팍 일어서면서 잡으라니까.
앉았다가 쭉.
오른쪽 누나?
예, 오른손.
그래, 어, 오른발 힘줘, 오른발 힘줘.
오른발 힘주고 쭉.
그래가 팍 일어서.
어.
팍 일어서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 됐.
왼발, 오른손, 왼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왼손 가면 돼.
좋아, 성준.
예. 왼손 가요.
자, 니 저, 뭐, 다 못 올라갔잖아.
그대로 희계씨 그대로 아까처럼 맨 오른발로 쭉.
한 번 더 올라갔다 와. 자.
오른 왼발 뛰면서. 그렇지. 맞아.
여기요? 어. 저기, 저기 한 번 하고 끝낼래?
그대로 왼손.
여기 다섯 번 할래?
예.
어떤 거 할래? 니가 정해라.
선택.
여기 다섯 번 할래? 저기 한 번 하고 끝낼래?
그대로 오른손.
여기.
오른손.
자.
그렇지. 왼발 올리고.
그럼 너무 연달아 하지 말고 이따 다섯 번 해야 돼.
왼발 올려요. 노란색에.
좀 닦아.
다섯 번 하고 저기.
오른발 뒤꿈치에 왼발 있어.
좀 쉬어라.
어, 했다가 여 올라가서
예. 왼손.
좀 쉬어라.
힘들.
자, 형님 좀 쉬어라.
예.
그래.
오른발 올리고. 그대로 매 아까처럼 쭉 일어나요.
자, 종규 일로 왔나?
오른손 가면 돼.
통과해야 돼 이번에는.
아.
니 진짜 요번에 만약에 저거 꼬부라진데 못 올라가면 니 음료수 안 준대.
왼발 올리고 그 위에 위에. 왼손
약속.
그렇지, 뒤에서
사랑도.
알았어,
그대로 발로
저런
알았어.
일어나.
아,
무릎 쭉 펴면 돼.
니 음료수, 음료수 없대.
제가,
일로 와.
이제 비도
허벅지 있는데 오른쪽에.
일로 와.
그쳤어 도로 가라고.
음, 제가
어.
허벅지 있는데 오른발 있어요.
지키니까 제가 머리 아프잖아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제, 이제 자꾸 죽이지 말고.
아, 그래 일어나면 되고 올려가.
알았지? 이제 지키지 말고.
일어나. 그대로 일어나고 오른손 한 번 더.
왜냐면 자꾸 지키지만, 예, 집중을 못 하잖아.
초록색 가면 돼. 일어나.
알았지?
오른발로 일어나.
힘을 탁 주고,
그대로 일어나요. 왼발 뛰면서.
그래서 웃으면 저러는 겁니다.
왼발 뛰면서 무릎 쭉 펴야지. 오른 무릎.
승기 다 했는데, 진짜. 다 했는데, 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면 오른발을 옆으로 벌려요.
아, 쉬어라.
어, 그래가 일어나.
어, 호흡하고.
왼발도 올려.
잘했어.
왼발도 올려. 그렇지.
어, 야, 희규 저까지 올라갔다.
일어나요. 그 위에 아무거나 잡아.
야, 와, 희규 화이팅!
이게 어딘데?
잘한다.
와, 씨.
오른손 머리 위에 있어.
와, 지는 뭐, 와, 치고.
머리 위에.
어, 뭘 미끄러워.
그까지 안 가도 돼.
하나도 안 미끄럽구만. 그게 뭐 미끄럽노?
손이 가야 돼. 손 오른손.
오른손도 안 가고, 오른손.
하고, 씨.
이거 한 칸 가고 아이고 칸 어떡해.
다시 올라갈게요.
이제 시작인데.
이쪽이 너무 미끄러워.
잘했다.
딱 팔 미터.
부러워.
이쪽이.
어이, 이게 잘했다.
팔 미터 잡기 전에 초록색이 고긴 팔 미터거든.
이쪽은 괜찮은데.
자꾸 가루 많이 묻혀.
잘했다.
그래.
이 악물고,
어, 이 약 물고 있나? 한 칸 더 올라갔나? 진짜.
이 악물고.
이 악 물고 있어?
무릎을 펴야 돼. 이래가 이것만 뛰면 될 일이 아니고 이래 쭉 이렇게 뒤꿈치를 바짝 들어야 돼.
한 발로.
오른, 그렇지.
아!
이렇게 스케이트 타는 이렇게 쭉쭉 이렇게 쭉 펴야 돼.
아, 아이고.
왼손 가요.
준규 그거 못 올라가면 음료수 없다.
아이고야. 아, 또 거기.
어떻게 비가 안 오네?
하라고, 운동하라고 기하면.
쉬다가 가자.
야, 니 세 칸 올라가고 신호.
쉴 때 손 다 놔봐요. 손 다 놔, 쉴 때.
손 놔봐라. 손 다 놔봐라.
이렇게 써야지.
아, 손 다 놔요.
손 놓으라니까.
그래야지.
영준아, 저 앞에 왜 무서워해?
손 다 놔봐. 그래. 왼손도 놔. 왼손도 놔봐.
아이고.
손 놓으라니까.
근데 네가 저번에 갔잖아. 갔는데 왜 무서워?
쉴 때는 손 다 놓고 쉬어야 돼.
사람들이면 무섭다 하는 걸 알겠는데 한번 갔다 왔는데 왜 무서워?
아, 저기는 갔는데 줄 때문에. 아이씨.
일어나면 줄이 넘어와요. 일어나요.
아,
어, 일어서 보면 돼. 그래.
아,
그냥 가. 줄 상관하지 말고 가요. 알아서 땡기고 갈 테니까. 아니, 아니 손 가고 오른손 위에 빨간색 가고.
아이고, 씨. 아, 와, 미끄러워.
주색이 많이 묻는 거 맞다. 붕대 무거워 못 올라간다.
자, 줄 저쪽으로 당겨버려, 그럼.
응?
줄 넘겨버려요.
붕대 무거워 못 올라간다 봐.
이거 어떻게 있는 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면 왼쪽 같아.
아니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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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넘겨버려, 넘겨버려.
아,
넘겨 넘겨 넘겨.
그래.
힘
그렇지.
됐다.
있다니까.
됐다. 힘이, 힘이 남는구만 안 올라가노.
힘이 있어. 어, 힘이 있어. 줄 넘기는 거 보면 힘이 있어.
그 카메라는 그 가까이 오지 마요.
빨리 넘어오기 전에 가요. 줄이 너무 올라가기 전에 가.
고마 신경 쓰지 말고, 고마.
아,
오른손 툭 가.
가!
어, 고...
힘은 힘 좋아. 가. 왼발. 자, 왼손 가요. 오, 잘한다.
아, 아,
자, 오른발. 그렇죠. 오른손 가고.
그래.
그렇죠, 그렇죠. 왼발 올라가요.
왼발 오른발.
아이고, 아,
갈 수 있다. 거기서 놓으면 안 돼.
발 올리는 동시에 일어나가 손 왼손 툭 가야 돼. 오른발 올리는
자, 쭉 일어나요.
아,
동시에.
아니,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고.
니.
지금 바람도 없고 비도 안 오고.
자, 우리 음료수 한잔 하자. 준규 주지 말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준규 주지 말자.
빨리 갔다 와요.
자, 갑시다.
주, 준규 못 주겠다. 안 되겠다.
한 칸만 더 올라가면 돼.
아니, 저, 저는 올라간데 그 넘어간다니까.
아, 시끄럽다, 마.
아이고, 씨.
빨리 안 할래?
코치님 뒤에요. 음료수 못 마시게 막으세요.
알았어요. 얼른 올라갔다 와. 못 먹게 할게. 빨리 가. 자, 무릎 펴면 돼.
아,
우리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갔다 와요.
고마 신경 쓰지 말고.
안 올라가면 또 비 온다. 빨리 가야 돼. 갔다 와야 된다. 비 또 온다. 빨리 가서 음료수 마셔. 그치?
이 사람 다 들리거든요.
오른발. 오른발. 자, 오른손. 자, 발 두 발 다 올라가요. 자, 오른발 또 올라가고.
아!
일어나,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좀 왔다. 자, 왼손.
뜸 들이지 말고 바로 툭.
저! 저!
그렇지.
아이고, 씨.
아니 아니야, 바로 툭.
잡아!
우리 기다리고 있다.
바로.
음료수 안 먹고 바로 툭. 일어나는 동시에 손도 같이.
한 칸만 잡으면 돼.
일어나는 동시에 손도 같이.
무릎 펴고!
뛰.
가고! 손 가고!
아니, 일어났으면 손도 같이 뛰.
아! 이거 왜 안 되노?
될 거야. 빨리 가요.
니 그거 안 올라가면 음료수 안 준다, 니는.
아!
다 갔는데 빨리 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손 떼요.
제발 거기 저 음료수 못 맞춰 막아요.
안 마실게. 그러니까 빨리 갔다 와요. 손 가고. 일어나면 손이 바로 동시에 툭.
어.
무릎 펴는 동시에 쑥 가야 돼.
이거 쓰고 올라가.
네, 지금 따르고 있어. 내려올 때까지. 빨리 가요. 일어나는 동시에 손이 툭.
아, 저것만 잡고 내려오자.
니 그거만 올라가면 음료수 준다.
일어나는 동시에 손이 툭.
아싸, 그 대신 뒤에 있죠.
응.
아, 이거 왜 또 안 되노?
손을 꼭 잡고 있어 그렇지.
와,
손을 놔야 잡히지. 왼손 놔.
저 왼손 아무래도 누가 잡고 있지. 놓기 싫어.
손 다 놔도 그 자리다. 왼손.
아니, 일어났잖아. 그럼 손도 띄야지.
이거 왜 안 되노 또?
안녕하세요.
인사할 때가, 아,
일어났으면 손도 띄야지. 안 되겠다. 우리 모여야 되겠다. 한 개, 아직까지 이제 하나 남았는데.
손 막아. 그렇지. 손, 손, 손. 왼손.
아, 씨.
왼손 여자가 잡고 있지. <laughs>
아이고, 씨. 어.
준기씨,
일어나기만 하면 된다니까.
일어나서 손이 바로 가야 돼. 일어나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일어난 동시에 바로.
바로 잡아 그냥. 그렇지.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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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놔.
아니, 일어났으면 바로 가야지.
왼손 놔. 왼손 좀 놔라.
아이고, 아,
무언 지르면 안 돼요.
아이고 죽겠대.
준기씨, 일어난 동시에 손도, 손도 같이 가야지.
아이고 죽겠대. 왼손으로 안 놓는다. <laughs> 왜 오른손.
일어나는 동시에.
아, 그 뒤에 소리 들까 머리 아프잖아요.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조용할게.
난 더 머리 아프단 말이야.
아유, 씨.
야, 다 일어났는데 잡으면 되잖아.
아, 됐었는데 왜 안 되노?
그래, 와대로 그게.
오, 아, 그 뒤에 소리 들까 못 올라가잖아요. 아이고, 씨. 진짜 뭐야.
준,
이제, 이제 안 맞다는데.
후진한다.
조용하다.
준기씨 때문에 웃는다.
아이고, 씨. 아.
핑계 댈 거 없어, 얘는.
여기서 저리 웃다가 뒤로 넘어지.
무서워져.
잡았는데.
뒤로 잡고 잡아서 머리 다시.
자, 오른손 가요.
자, 자, 시작.
자, 오른발 힘 주면서 오른손.
음료수에 벌레 들어가겠다.
어.
아씨, 이것도 안 되지?
오른손 가고 바로 올라가.
아씨.
오른손 가고 발 올려야지.
발끝에 힘 주고.
오른손 가고
발끝에 힘 줘.
아,
그렇지. 두 발 올리고.
발 올리고
자, 왼손 바로 가고, 가고, 가고.
바로 왼손 바로 가.
쭉. 그렇지. 왼손.
와, 씨. 안 들어.
왼손.
이따가 몰라.
야, 니 오늘 내려 올라가겠나, 그래가?
아, 제발 거기. 아이고, 씨.
그 아저씨 좀 맞아요. 형아, 기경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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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고, 씨.
맞아요?
야, 위에는 뒤죽겠구만.
자, 눈앞에 있다. 왼손.
이거 약 맞아요?
왼손.
아,
야, 왼손만 놓으면 된다니까. 일어서면서 딱 왼손 놔.
사장님, 죄송한데요.
어, 조용할까?
거, 거기 화장실 좀 조용하면 안 될까요?
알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화장실. 아이고, 씨.
알았다.
파란 팀 들어가겠다.
다른 팀 누구?
저 뒤에.
오른쪽.
성, 성주이?
아씨, 바람도 불고, 씨.
응.
성주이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지금.
했잖아요.
안 했다.
아, 나 들었는데.
가까이 바람 불지.
들었어요.
자, 일어서.
제가 뒤에 다 했거든요.
어, 일어서. 일어서면서 왼손가락 딱 잡아봐. 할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잡으면 돼. 그래, 그래. 맞, 맞다, 맞다. 맞다! 오른손까지 잡아도 돼. 왼손, 오른손 아무거나 잡아봐. 손 놔, 손 놔야지 잡지. 그래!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아니,
그럼 다음에 뭐 할 건데?
손 모아요.
됐다, 됐다.
손 모아.
왜, 어, 바로.
다음 뭐 할게 다음.
손.
내려와요.
내려온나?
잡긴 잡았다 그래도.
올라가다가 가스 나온대.
그래, 잡았으니까 음료수는 줄게. 잡긴 잡았다.
성준은 연설 잘하죠.
여기다 가세요.
저 사람 왜 이카노?
두 번, 세 번, 다섯 번 여기 올라가다 내려왔으니까.
그렇지. 어. 한 번에 두 번, 세 번, 열 번, 열한 번 했다. 오늘.
이거는 다 안
응.
이건 다 몰라갔어.
올라갔으니까 한 번을 안 쳐야지.
열한 번 했다, 열한.
자, 출발! 자, 괜찮나? 네. 오케이. 형제 올라가다가, 어, 올라가다가 중간 쪽 올라가서 밑에 한번 보고 가. 알았지? 네. 자, 출발.
밑에 볼락하다가 금방 올라가고.
옆에 보는 사이에 바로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야지.
와, 말도 아니고.
이제 날씨 맑아졌다.
어, 파란 하늘 왔다.
산에 날씨니까 어떻게 바뀌지 뭐.
아, 너무 빨리 올라가.
응? 잘하죠?
근데 너무 빨리 올라가.
올라가다가, 아,
어, 여기 말고, 여기.
와, 주소 잡아야 돼, 밑에는.
주저다 보다가, 들어, 들어, 들어.
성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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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에 봐.
멀리 보고, 멀리 봐.
멀리도 보고 밑에 봐.
멀리.
성준아. 네. 자, 거기서, 자, 조금만 더 올라가 봐. 세 칸만 더 올라가 봐. 시작.
어,
호호호.
세 칸만 더 올라가. 십일 미터까지만 올라가. 조금 더 올라가. 한 칸 더. 또! 자, 안 돼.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
자, 거기서 제자리 걸음 한 곡 해.
어.
시작.
똑바로 힘겨워다.
노래하면서 올라가.
무슨 노래지?
뭐라나?
더 크게.
무슨 노래야?
<laughs> 모르겠어.
어.
하강.
더 크게.
<laughs> 하강.
안 돼. 하강 안 돼. 노래 다 불러야 내려줘. 알았다. 밑에 봐. 그래. 밑에 봐. 밑에 봐. 성준이. 밑에 봐. 그래.
단풍 들었어?
멀리도 봐.
원래가
야, 선생님 안 봐. 선생님.
단풍 들었어?
선생님 보고. 그 희규 형아 보고. 그 다음에 중규 형아도 봐. 봤나?
자기 산다 봐야지.
어, 내려올래?
자기 산다 봐야지.
그 제자리 걸음 말고 그거 딴 거 있잖아.
손질도 급하네.
제자리 가요?
자, 거기서 다시 한번 봐, 멀리. 여기도 봐. 겁나나?
내가.
성준아, 자꾸 보면 겁이 안 나. 자꾸 봐. 밑에 자꾸 봐야 돼. 그래야 겁이 안 나. 알았나? 겁낼 거 뭐 있어? 또 다시 한번 봐. 밑에. 어.
이건 겁 안 나죠?
이제 괜찮지? 네. 그래, 자꾸 보면 괜찮단 말이야. 안 보고 막, 앞만 보고 막 올라가기 겁나지? 밑에 자꾸 보면 겁이 안 나, 나중에.
가사 있는
원터치는 치기는 쉬운데 저 접으려고 하면 사.
희규야, 그래가 일어서면 돼. 일어서면. 왼발로 일어서봐.
뒤꿈치까지 바짝 들어.
왼발로 일어서봐.
예, 팔 털고 쉬었다가 호흡하고.
어, 서, 선생님 사과 깎아 오셨네. 야,
자, 무릎 쭉 펴고 일어나요. 지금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어, 맞아.
덜 펴었어. 더 펴야 돼.
일어서. 옳지. 완등.
오른발 딛고, 오른발 딛고.
오른발.
다 됐나 봐.
자, 희기 씨 오른쪽 안 봐요. 멀리.
어?
편한 거.
자, 내립니다.
자, 하강. 잘한다. 손 놓고.
잘 갔네.
잘했다.
동명벽은 안 하려고. 아, 안 한다고. 동명벽은 안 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에이, 으아.
경준이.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잘한다. 괜찮아. 성준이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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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했는데 뭐 하노?
놓으면 안 돼. 놓지 마, 놓지 마. 니, 내라. 손 나쁘다. 아, 손 나쁘다.
미련기에 놓쳤다니.
어, 잡아라. 잡아라. 옳지? 옳지, 잡아. 괜찮아. 성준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렇지.
성준이 그거 다 올라가서 내일 맛있는 거 먹자. 야, 놓지 마. 안 돼. 성, 성준이 여기 봐봐. 밑에 봐봐. 밑에 봐봐. 성준이 잡, 잡고 있잖아. 괜찮아. 자.
그래도 겁나!
괜찮아. 아, 잡는 줄 알겠다, 임마. 자, 괜찮아. 올라가.
어, 내려줄게. 소리 지르지 마.
아이고, 참네.
잘했어. 그래도 승준이 잘했어. 어.
네 힘은 남는데 뭘 그래, 겁내, 이제.
하면 돼, 그런 거.
어? 성정이.
괜찮아, 괜찮아.
자, 잘했다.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네 하는 거 잘 봐. 어떻게 하는지. 그래가 살살 하면 돼, 그냥. 그래, 힘을 빼야 돼, 오른손에. 알았나? 응? 알았어. 대답해도 되는데. 음. 힘을 빼야 돼. 그래, 가만히 있어.